아, 그럼 잠깐만. 그러면 잠깐만 우리 그 마크 농장만 확인하고 끌까? 아니 길게 하는 거 아니고 진짜 농장만. 아, 얘들아 길게 할 생각 진짜 길게 할 생각 없어. 길어도 30분이야. 길어도 30분이야. 아니 진짜라고. 이 30분만 하고 끌 거예요. 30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금방 끌 거예요. 뭘요? 가까이서 말하는 거요? 싫어요. <laughs> 아니 이게 눈나 목소리야? 그냥 가까이서 말한 거 아니었어?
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야! 뭔 소리야. 마이크와의 거리 조절 하지 말라고요? 아니 그럼 나도 앞이 안 보여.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? 아 진짜. 이렇게 하면 들려?
마이크랑 거리 조절 그거.
응, 이제 안 해줄 거야.